안녕하세요. 칠월 삼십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이 아침에 우리가 함께 나누실 말씀은 이사야서 십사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십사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내가 앗수르를 나의 땅에서 파하며 나의 산에서 그것을 짓밟으리니 그때 그의 멍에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고 그의 짐이 그들의 어깨에서 벗어질 것이라. 이것이 온 세계를 향하여 정한 경영이며 이것이 열방을 향하여 편 손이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폐하며 그의 손을 펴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돌이키랴. 아하스 왕이 죽던 해에 이 경고가 임하니라. 블레셋 온 땅이여 너를 치던 막대기가 부러졌다고 기뻐하지 말라. 뱀의 뿌리에서는 독사가 나겠고 그의 열매는 날아다니는 불뱀이 되리라. 가난한 자의 장자는 먹겠고 궁핍한 자는 평안을 평안히 누려니와 내가 네 뿌리를 기근으로 죽일 것이요 네게 남은 자는 살육을 당하리라. 성문이여 슬퍼, 슬피 울지어다. 성읍이여 부르짖을지어다. 너 블레셋이여 다 소멸되리로다. 대저 연기가 북방에서 오는데 그 대열에서 벗어난 자가 없느니라. 그 나라 사신들에게 어떻게 대답하겠느냐. 여호와께서 시온을 세우셨으니 그의 백성의 곤고한 자들이 그 안에서 피난하리라 할 것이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이 앗수르와 블레셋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 그들의 멸망을 선포하는 말씀입니다. 이십오 절을 보시면 내가 앗수르를 나의 땅에서 파하며 나의 산에서 그것을 짓밟으리니 그때 그의 멍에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고 그의 짐이 그들의 어깨에서 벗어질 것이라 라고 했고요. 또 이십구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구 절에 보시면 블레셋 온 땅이여 너를 치던 막대기가 부러졌다고 기뻐하지 말라. 뱀의 뿌리에서는 독사가 나겠고 그의 열매는 날아다니는 불뱀이 되리라. 자, 여기 보시면 앗수르를 또 블레셋 온 땅을 하나님이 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 온 세계의 주인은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 땅의 강대국들이요, 때로는 군사력으로 때로는 경제력으로 서로 힘자랑을 하면서 자신들이 마치 세상의 주관자가 된 것처럼 행동한다 할지라도 결국 이 세상의 주인 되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 한 분뿐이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경영은 아무도 막을 수 없고 하나님께서는 그 뜻을 하나하나 반드시 이루어 가십니다.
이 바벨론과 더불어 이 앗수르 제국도 이 하나님의 진노의 막대기와 몽둥이로서의 역할을 감당했었죠. 그렇게 북이스라엘을 심판하는 도구로 앗수르가 사용되었고요. 또 당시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이들은 많은 힘을 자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힘을 얻게 되면은요, 사람이든 어떤 조직이든 심지어 어떤 나라든 동일하게 나타나는 증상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교만이라는 증상이 나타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잘나서 힘을 얻은 것 같고, 내가 똑똑해서 많은 성과를 얻은 것 같고, 결국 내 삶의 주인이 내가 되어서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면서까지 이 타락의 길을 걸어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앗수르가 바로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힘을 주셨고 다른 국가들보다 강한 군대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렇게 하신 이유에 대해서 이 십 장 육 절에서 이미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그를 보내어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를 치게 하며 내가 그에게 명령하여 나를 노하게 한 백성을 쳐서 탈, 탈취하며 노략하게 하며 또 그들을 길거리에 진흙같이 짓밟게 하려 하거니와. 자, 여기 보시면 당시 경건하지 않은 나라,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을 노하게 만든 그 백성들을 치게 하기 위해서 지금 앗수르 그들에게 힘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에게 그런 힘과 능력 주심을 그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경영은 파악하지도 못한 채 자신들의 이기적, 이기적인 욕심과 그 권력에 대한 욕망으로 계속해서 그들이 정복전쟁을 일으킨 겁니다. 그래서 십 장 칠 절에서는 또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의 뜻은 이같지 아니하며 그의 마음의 생각도 이같지 아니하고 다만 그의 마음은 허다한 나라를 파괴하며 멸절하려 하려 하는도다. 그의 뜻은 이같지 아니했다라고 했어요. 무슨 말이냐면 자신이, 자신이 하나님의 도구라는, 하나님의 그 생각과 경영 가운데 사용되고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했다는 거죠. 깨닫지도 못한 채 그저 약한 나라들을 파괴하고 그 나라들을 멸절하는 데만 자신들의 목적을 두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하십니까? 십 장 십이 절에 보면 그러므로 주께서 주의 일을 시온산과 예루살렘에 다 행하신 후에 앗수르 왕의 완악한 마음의 열매와 높은 눈의 자랑을 벌하시리라. 하나님이 앗수르를 벌하십니다. 그런데 보니까 앗수르 왕의 완악한 마음, 높은 그의 눈의 자랑을 벌하신다라고 하셨어요. 앗수르 왕의 그 교만의 극치가 어디까지 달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마치 시편 십사 편 일 절에서 말씀하는 그런 교만한 사람 중에 하나였다는 거죠. 시편 십사 편 일 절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라고 합니다. 그 정도로 그, 그 교만의 극치에 이르렀다라는 거예요. 자, 십 장에서 이미 앗수르를 향하여 주셨던 그 말씀과 연결해서 또 오늘 말씀을 주고 계신데요. 오늘 보면 이십칠 절을 다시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폐하며 그의 손을 펴셨, 펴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돌이키랴. 지금 모든 것을 경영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앗수르도 블레셋도 아니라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들어 쓸만한 때에 들어 쓰셨고 이제 그들의 교만의 극치에 이르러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시기 위해 그 심판의 손을 펴셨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경영, 하나님의 작정, 그 하나님의 역사를 아무도 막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또 하나님의 경영에 대해서요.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하나님의 경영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하십니다. 내가 생각한 것이, 내가 경영한 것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지금 스스로 맹세까지 하고 계세요. 앗수르는요, 교만해서 망했습니다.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라고 그들이 부인해서 망했습니다. 심지어 스스로를 하나님이라고 여겼던 거예요. 자, 그럼 블레셋은 어떻습니까? 오늘 말씀에서 이제 이 블레셋도 말씀하고 있는데, 자, 블레셋은요, 이스라엘과 이웃이었죠. 이스라엘과 이웃이었던 이 블레셋 땅은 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 멸망당할 때 함께 앗수르에게 나라를 빼앗겼던 그런 민족입니다. 앗수르 앞에서는 약소국이었죠. 그들 또한 앗수르에게 피해를 입었던 민족입니다. 그런데 앗수르의 멸망을 바라보며 이들이 기뻐합니다. 자신들의 원수가 무너지는 모습을 보며 즐겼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블레셋 온 땅이여, 너를 치던 막대기가 부러졌다고 기뻐하지 말라. 너를 치던 막대기, 너를 치던 앗수르가 무너졌다고 기뻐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이 없다고 부인하던 이 블레셋 민족들도 그들과 똑같은 그런 심판과 결말을 맞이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참 우리가 살면서 실천하기는 어려운 이 성경 말씀이 있다면 아마 원수를 사랑하라라는 말씀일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원수를 사랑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까지 하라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우리는 그렇잖아요. 남이 잘 되면 배가 아파옵니다. 그런데 남이 잘못되면 은근히 마음 한구석에 좋아하는 아주 악한 속성이 우리 인간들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원수가 잘못되면 어떡하겠습니까? 원수가 잘못되면 기뻐하는 정도가 아니겠죠. 파티를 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했던 블레셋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삼십일 절입니다. 성문이여 슬피 울지어다. 성읍이여 부르짖을지어다. 너 블레셋이여 다 소멸되리로다. 대저 연기가 북방에서 오는데 그 대열에서, 대열에서 벗어난 자가 없느니라. 너 블레셋이여 다 소멸되리로라. 그들이 소멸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연기가 북방에서 오는데 그 대열에서 벗어난 자가 없느니라. 북방의 앗수르가 멸망을 하는데 연기처럼 타오르는데 그 대열에 그들도 들어간다라는 거죠. 벗어나질 못한다는 겁니다. 그 멸망의, 그 하나님의 멸망의 경영이, 작정이 그들에게도 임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앗수르나 이 블레셋이나 이 두 민족에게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요, 그들 가운데 하나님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도 없고 하나님의 경영을 깨닫는 지혜도 그들에게는 없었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요, 이 하나님의 경영, 하나님의 작정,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생각, 그분의 뜻, 그분의 경영만이 완벽하며 비록 우리 눈에 보여지는 상황들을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다고 할지라도 그 뒤에 역사하시는 때와 계절을 정하시고 왕을 세우시고 또 왕을 폐하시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신 섭리를 믿으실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소유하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말씀에서 살펴본 것처럼 그 믿음이 있을 때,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우리가 속하게 될 때 하나님의 긍휼이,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이 아침에 이 하나님의 경영을 묵상하시고 우리가 처한 상황이 비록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그 뒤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섭리를 믿으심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상황을 넉넉히 이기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반드시 그 경영을 이루시겠다라는 이 말씀 우리가 붙잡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향하여 갖고 계신 하나님의 작정하심, 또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하여 갖고 계신 그 하나님의 뜻과 작정하심, 그 모든 것을 반드시 이루실 텐데 비록 당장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고난이요 아버지 하나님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그 경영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긍휼하신, 하나님의 그 긍휼하신 때를 아버지 기다리고 소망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믿음으로 주님께, 주님께 나오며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그 백성들의 심령을 다스려 주셔서 우리가 교만에 빠지지 아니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경영 아래 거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